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월스트리트파인더 김석환입니다. 어, 지난주까지는 hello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 주는 증시 변동성이 꽤 커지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떤 이벤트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더 면밀하게 챙기셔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바로 우리 다음 주에 어떤 일들이 있는지 저랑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일단은 다음 주는요, 중요한 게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실적입니다. 자, 보시면 화요일부터 이제 달리기 시작을 하거든요. 달리기 시작을 하는데 빅테크 중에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 또는 코카콜라와 같은 필수 소비재 쪽에서의 어, 실적 발표가 있, 있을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요일에는 메타플랫폼스 또는 보잉, 아이비엠 이런 쪽에서 실적 발표가 있고, 이제 목요일에 아마존, 인텔, 마스터카드 같은 기업들의 실적이 대거 발표될 예정입니다. 금요일에는 엑슨모빌, 쉐브론, 에브비, 사노피와 같은 헬스케어 쪽도 발표할 예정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외에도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또는 은행들, 금융주 포함해서요, 실적 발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다음 주는 뭐니 뭐니 해도 실적 시즌의 거의 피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이제 주요 일 지표들 중에서는 중요한 게 뭐냐면 역시 미국의 삼 분기 경제 성장률일 것 같습니다. 아마 정말 서프라이즈하게 나올 걸로 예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삼 분기 경제 성장률과 그리고 구월달 물가 중에서 개인 소비지출 물가가 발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더 면밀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다음 주 목요일에 이씨비 통화정책회의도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것 정도도 챙겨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조금 더 depth 있게 가볼게요. 자, FOMC 회의가 시월 삼십일일 그리고 십일월 일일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전에 미국 전역의 경기 동향, 특히 미국 내에는 열두 개 지역 연방준비은행이 있다라고 입에 네, 수차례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 각 지역별로 경기가 어떻다라는 내용들이 담긴 게 바로 이 베이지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크게 세 개의 카테고리가 있어요. 전체적인 경제 상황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고용과 물가에 대한 내, 내용들이거든요. 일단 경기는 전체적으로 완만한 성장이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그러니까 미국 경제에 대한 펀더멘탈이 상당히 좋다 또는 높은 회복력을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고용 같은 경우는 수급 균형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노동 수요와 노동 공급 중에 실제로 이제 노동 수요가 훨씬 더 많았을 때는 근로자 입장에서는 임금을 상승시킬 수 있는 bargaining power가 훨씬 더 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점차 내려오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다만 물가 관련한 부분을 좀 살펴보면 몇 가지 좀 저희가 유심히 봐야 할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들이 뭐냐면 물가가 완만한 속도로 계속 상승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제조업보다는 서비스업 단에서의 비용 증가가 지속적으로 나타날 것 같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판매 가격보다는 투입 가격보다, 아, 판매 가격은 투입 가격보다 느린 속도로 상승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판매 가격이라고 하는 건 실제 이제 우리가 사 먹는 거겠죠. 그 투입 가격 같은 경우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원가예요. 원가. 그러니까 실제 원가는 상당히 빠르게 오르는데 판매가는 덜 오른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 약간의 이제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잖아요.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기업들의 마진을 훼손시키는 요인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기업들 역시 향후 몇 분기 동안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를 걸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만 속도는 이전만큼 빠르진 않고 완만하게 상승할 걸로 예상을 좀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아, 연준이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는 higher for longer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와 같은, 그러니까 오에서 높은 금리에 오 퍼센트대의 높은 금리를 오랫동안 유지하고자 하는 연준의 이런 필요성을 증명하는 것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미국의 삼 분기 경제 성장률 추정치예요. 제가 여러 차례 보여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애틀란타 연은에서 나오는 지디피 나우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가 지금 어제자 기준으로 보면 오 점 사 퍼센트까지 추정치가 높아졌습니다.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가장 낮았을 때가 대략 사 점 구 퍼센트 이랬고요. 초반에 엄청 높았을 때가 오 점 구 퍼센트 이렇게 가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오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고요. 이 중에 소비가 차지하는 게 이 점 칠칠 퍼센트 포인트로 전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소비자들의 강력한 소비가 경제를 어떻게 보면 푸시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지금 시장에서는 사 퍼센트를 예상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부 연준 위원들 중에서도 실제 삼 분기 경제 성장률 너무 좋다라고 얘기하면서 사 퍼센트 이상이 될 것 같다라고 얘기한 분들도 있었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실, 이 숫자가 실제로 찍힌, 찍힌다라고 하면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기록했던 칠 퍼센트 성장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다음 주에 최종 데이터가 나올 예정이다라는 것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추정치는 수요일 날 파이널 데이터가 나오고요. 실제 데이터는 목요일 날 나올 예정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경제 상황 너무 좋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지금? 어, 경제 상황이 좋으니까 좀 더 금리를 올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시장의 우려가 있었던 거, 있었던 거고요. 실제 연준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그런 스탠스로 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국채 수익률에도 바로바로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이 국채 수익률의 상승이 왜 이렇게 계속 지속되고 있느냐에 대해서 좀 봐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현재 방금 말씀드렸던 이 펀더멘털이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부분은 충분히 녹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외적인 요인들이 좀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가장 이제 큰 거는 수요와 공급과 관련한 부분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공급 측 요인을 좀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공급 측 요인에서 대표적인 게 바로 미국의 국채 발행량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국채 발행량이 늘어나면서 어떻게 보면 미국 연방정부의 적자 규모가 같이 늘어나는 이런 부분들이 동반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기본적으로 어, 채권이라고 하는 거는 만기가 있고 만기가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 각 만기별로 발생하는 이 기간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계속해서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도 어, 국채 수익률 상승에 영향을 좀 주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되게 다양한 어, 요인들이 지금 작용을 좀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게 되면 반대로 채권 가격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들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랬을 때 기존에 어, 기존에 기관들이 보유하고 있던 또는 개인들이 보유하고 있던 채권 포트폴리오의 손실이 커지겠죠. 그랬을 때 손절되는 물량들이 나오면서 수급 악화를 좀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국채 수익률이 이렇게 상승하는 부분들은 증시에는 별로 우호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아시겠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국채 수익률, 특히 실질금리가 반영된 부분들이 이렇게 높아지는 모습이 나오게 되면 전체적으로 증시의 하방 압력이 꽤 컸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이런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되는지, 또는 또는 국채 수익률의 상승 압력이 좀 낮아지면서 어떻게 보면 시장의 투심 개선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는지 여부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당장 이렇게 좀 높아진 레벨이 쉽게 누그러지지 않을 것 같은 분위기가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향후 이제 누그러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더 높아져야 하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장 금리 인하를 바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 갈래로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참여자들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실적 시즌도 얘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죠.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이제, 이제 막 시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보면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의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마무리했고요. 방금 이제 현지 시각으로는 수요일 장 마감 이후에 테슬라라든지 넷플릭스와 같은 기업들의 실적도 공개가 됐죠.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컨센을 하회하는 모습이었고요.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컨센을 상회하고 가격까지 인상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되면서 시간에서 상당히 강세의 모습을 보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저희가 좀 봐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면 저희가 이제 어, 시장 예상보다 잘 나왔다라고 하면 서프라이즈라고 얘기를 하고 못 나왔다라고 하면 쇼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현재 서프라이즈 비율 같은 경우는 이익, 즉 저희가 이제 이피에스잖아요. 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좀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매출 서프라이즈 비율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오 년 평균 수준이거든요. 오 년 평균 수준인데 이익 서프라이즈 비율은 최근에 계속해서 높아지면서 현재 초반이긴 하지만 팔십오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고, 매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속 낮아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요 수치가 이렇게 앞으로 가보게 되면 이천십팔 년 사 분기 이후에 상당히 가장 낮은 수준까지 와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럼 제가 여기서 이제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업들이 이익이 좋아졌네. 근데 매출은 감소했어요. 그러면 기업들은 과연 어떻게 했을까? 실제 매출이라고 하는 거는 판매가 이만큼 줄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제 시장에서는 이 매출은 기본적으로 P 곱하기 Q로 제가 계산할 수 있는데, P는 아시는 것처럼 가격이고 Q는 어떻게 보면 판매 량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요 판매량이 감소하는 부분을 가격 인상으로 커버를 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게 지난해부터 주요 기업들, 특히 가격 결정력이 있는 기업들 사이에서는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현상들이다 라고 하는 거고, 그런데 앞서 제가 베이지북 내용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근데 이런 부분들이 소비자들의 이제 가격 민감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더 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없다? 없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게 앞서 말씀드렸던 베이지북의 내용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감소하는 Q를 P를 이렇게 올리거나 또는 어떻게 해요? 비용 절감해야죠. 뭐. 비용 절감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인력 구조조정이라든지 또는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뭐 restructuring이라 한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업들이 각고의 노력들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익도 늘고 매출도 같이 동반해서 느는 게 가장 퀄리티, 그러니까 높은 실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약간 혼재되어 있는 부분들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은 좀 앞으로의, 앞으로 기업들의 실적에 있어서도 약간의 우려를 남기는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초반이긴 하지만 어, 팩트셋 같은 경우는 이번 삼 분기 이익 추정치를 일 년 만에 네, 플러스가 될 걸로 예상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원래 이게 이제 분기 말이니까 대략 구월 말 기준으로 보면 구월 말 기준으로 보면 전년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이익이 감소할 걸로 봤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플러스 영 점 사 퍼센트로 돌아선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다음 주가 실적 시즌의 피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시월 삼 주, 그러니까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아마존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의 실적도 있고요. 무엇보다 이제 은행들의 실적도 있을 예정이다라는 것까지 좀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주와 다다음 주 시월 이제 마지막 주에서 이제 십일월 일일로 넘어가는 십일월 첫째 주로 넘어가는 이 시점이 상당히 좀 실적 시즌 입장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시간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변수가 있어요. 달러 가치입니다. 달러 가치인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내에서 매출 비중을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과 국내 매출, 그러니까 미국 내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의 주가 움직임을 지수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걸 같이 달러 인덱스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최근 들어서의 움직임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이십일 년부터 이렇게 달러 인덱스가 상당히 강세의 모습을 보였을 때 상황들을 좀 살펴보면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의 주가 퍼포먼스가 썩 좋지 않은 모습을 좀 보였다라고 하는 거고요. 올해 들어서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의 주가 퍼포먼스가 최근 들어서 좀 안 좋은 모습들을 동반해서 보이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앞으로 달러의 가치가 어떻게 바뀌는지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최근에 들어서 이 달러의 움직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요인들이 있긴 하지만 실제 좀 많이 영향을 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지정학적 요인인 것 같아요. 지정학적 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진행 중에 있는 중동 이슈가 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디벨롭이 되는지도 참고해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글로벌 경기와 관련한 지표들도 다음 주에 대거 이제 발표가 됩니다. 미국이든 미국 밖에서든. 지금 보면 미국과 미국 외 지역의 글로벌 경기의 차별화가 좀 뚜렷하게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다음 주에 미국에서는 각 지역별 제조업 지수가 좀 발표가 되는데 보시다시피 제조업 경기에 이렇게 완만하게 turnaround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turnaround의 개선세가 지속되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에스앤피 글로벌에서 발표되는 글로벌 각 지역별 제조업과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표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지난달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과 서비스업 동반해서 이렇게 바닥에서 돌아서는 모습이 좀 나타났거든요. 이게 이렇게 지속이 되는지의 여부들 한번 체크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연준이 주요하게 보는 게 바로 PCE 디플레이터, 즉 PCE 물가인데요. 이제 현재 상황에서는 어, 디스인플레이션이 지속될 걸로 예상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시장의 예상처럼 디스인플레가 이렇게 지속이 되는 모습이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 아마 지금 이렇게 상승해 있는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는 하락 압력이 좀 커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앞서 달러 같은 경우에는 지정학적 이슈를 좀 같이 봐야 된다라고 하긴 했지만 만약에 국채금리 압력이 상승 압력이 낮아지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달러 같은 경우도 하방 압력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코어 피씨이죠? 코어 피씨이를 같이 이렇게 저희가 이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지표들이 있는데 최근 들어서도 보면 계속해서 디스인플레가 지속되는 양상들이 확인이 되고 있더라라는 걸 좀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어, 물가와 관련한 지표, 그리고 경제 성장률과 관련한 지표, 그리고 기업들의 실적까지 챙겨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짤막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실적 피크 시즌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경제 회복력 상당히 좋죠. 그리고 펀더멘털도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요. 다만 베이지북에서 나타났던 것처럼 완만한 물가 상승이 지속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금리 상승 압력을 높이는 부분입니다. 지금 미국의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사 점 구 퍼센트까지 와 있는 상황임을 좀 감안해 본다라고 하면 네, 다음 주에 이게 과연 오 퍼센트를 try 할지 아니면 다시금 내려오는 모습을 보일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다만 기억하실 거는 절대적 레벨은 높다, 상당히 높은 수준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만약 이런 수준이 오랫동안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 시장에는 지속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정도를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 시즌 킥오프 성적 not bad, 나쁘진 않다라고 하는 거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익은 서프라이즈 비율이 상당히 좋고요. 다만 이제 체크해야 될 게 매출 서프라이즈 비율은 안 좋은 모습이다 라고 하는 거고, 진짜 분수령은 다음 주부터입니다. 네, 그리고 PCE 디플레이터, 즉 PCE 물가는 계속해서 하향 안정화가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럼으로 인해서 국채 금리와 달러 방향성 주목하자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주에 이런 일정들이 있으니까요. 같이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댓글에 첨부해, 아, 댓글에 달아드린 링크를 따라가시면 주간 일정 전체적으로 볼 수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증시의 변동성이 좀 잦아들고 어, 전체적으로 증시 시장이 올라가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길 강력하게 희망해 보면서요. 주말 잘 보내시고 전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